오늘 또 새로운 기업을 소개시켜드릴 시간인데요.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거, 유튜브에서도 AI 반도체가 여러분들 24년 내내 좋을 수 있기 때문에 23년 제가 8월부터 이오테크닉스를 포스코홀딩스와 같이 매수하시면 포스코홀딩스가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굉장히 큰 수익률 선방할 수 있다. 이후에 11월에도 제주반도체, 10월에도 오로스테크놀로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쵸? 오로스테크놀로지. 그죠? 10월 대 이때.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지금 AI 반도체로만 굉장히 큰 수익이 많이 났어요. 오로스테크놀로지도 사실은 유튜브에서 강조를 또 했던 기업입니다. 리노공업, 그죠? 고영, 엑시콘, 프로이천. 자, 프로이천은 이제 로봇 관련주고 이건 아닌데요. 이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께서 지금은 증시는 AI 시대다. 제가 에코프로는 안 좋을 거라 얘기했습니다. 작년 8월부터요. 근데 반면에 베커스 같은 기업은 좋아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지금 AI 반도체를 구분할 때는 디자인하우스. 자, 일단은 키워드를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주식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 가지를 공부해야겠지만 일단은 키워드를 공부하셔요. 키워드가 뭐냐면은 이 디자인하우스 관련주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가온칩스 같은 기업이에요. 그리고 반도체 IP. 반도체 IP가 어딘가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기업이에요. 그죠? 그리고 CXL은 이제 굉장히 새로운 기술입니다. 앞으로 전도 유망하지만 지금 좀 초기라는 그런 인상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HBM은 당장 지금 실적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 실적이 잘 좋게 나왔는데 이거에 대해서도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HBM 관련해서는 한미반도체는 작년 3월, 4월부터 매수세가 생긴 다음에 굉장히 크게 올랐고 이후에는 재미가 없었어요. 그러면 이후에는 뭐냐면 반도체 후공정 장비 쪽으로 PSK홀딩스라든지 뭐 이런 쪽이 좋았고요. 그 다음이 OSAT 관련해서 오로스테크놀로지 같은 종목이 상당히 강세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오테크닉스를 말씀드렸던 게 지금 한미반도체는 뭐예요? SK하이닉스와의 연관성 때문에 굉장히 크게 올랐는데 이오테크닉스가 상대적으로 못 올랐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관심을 갖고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 했는데 지금 신고가를 경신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의 흐름도 굉장히 긍정적이겠죠? 그죠? 일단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과 유튜브에서는 제가 분명히 15만원 이하, 그죠? 13만원 이 라인에서만 말씀을 매수를 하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 지금은 뭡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AI 반도체로 돈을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금 키워드 관련 주식들을 사셔야 돼요. 그죠? 디자인하우스다, CXL이다, 그죠?
그러면서도 현금성 자산이 많거나 향후에 영업이익률이 올라가거나 이런 기업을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지금 AI 반도체 관련해서 유망하다 했던 게 과거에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금도 목표 주가는 올라가는데 주가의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제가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메커스를 12월 11일부터, 그러니까 지금 12월 11일부터 15일까지 10,300원에 매수하라고 했고, 그 이후에 12월 20일에 급등했어요. 그래서 14,000원에 20일에 최종 매도했고, 21일부터는 12,500원, 11,500원에 또 단기 지지할 테니까 그때 또 매수하라고 했는데 더 좀 내려갔습니다. 그렇죠? 내려갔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냥 계속 사라고 얘기했어요. 실제로 메커스 같은 기업은 여기서 보시면 1월 17일에 1월 16일 저녁에 엔비디아가 3% 급등했고 AMD는 8%대 급등을 했습니다. AMD가 8% 급등하면서 이 AMD와 연관성 있는 AMD 자일링스, 메커스는 비메모리 반도체, FPGA 반도체와 아날로그 반도체 등의 기술 영업을 통해 판매 기술 지원하는 업체이다. AMD, 르네사스, 메이코 등 글로벌 비메모리 반도체 전문회사와의 제품을 국내에 들여와 고객사의 제품 사양에 맞는 반도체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메커스는 실제 AI 탑재 메모리 제품군 확대 기대감이 커지는 가운데 국내 상장사 중 유일하게 자일링스 총판을 맡고 있다. 자, AMD와 연관성이 크다는 얘기를 이거 제가 여기서 보시면 1월 17일 오전 7시 26분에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교육을 합니다. 제가 이거를 메커스는 여러분들 이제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여기서 일단 매수, 그 다음 여기서 14,000원 매도, 그 다음 여기 12,500원, 11,500원에서 다시 매수. 근데 더 떨어지니까 회원분들이 굉장히 이제 조금 그거 하시지. 회원 사실은 여러분들 개인 투자자는요 마이너스 5% 8%만 돼도 막 철렁철렁해요 마음이. 근데 철렁철렁 하는데 저는 사실 여러분들 혹시라도 에코프로로 제가 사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에코프로 사놓고 마이너스 지금 20% 이상 났는데 지금 괜찮다고 얘기하고 에코프로 찬양하시는 분들은 정신 승리한다고 칭찬하고 싶어요. 그럴 바에 AI 반도체를 빨리 유연하게 매수를 해야 우리가 세상에서 살다 보면은 실패도 할 수 있는데요. 성공하려면 결국 유연해야 됩니다. 자, 메커스는 이런 식으로 1월 17일에 교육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메커스를 교육한 게 이 시점이었는데, 그렇죠? 그리고 11,500원에서 매수해도 된다고 얘기했고요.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죠. 14,700원이고 더 올라간다고 얘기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메커스를 말씀드릴 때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오늘 같은 경우도 밀리의서재를 30,600원에 매수하라고 했고, 메커스를 사라고 할 때 무슨 얘기했냐면은 순현금이 2020년에 168억이었는데 2023년 1분기에 38억을 보유하고 있고, IoT, 자율주행, AI, IDC, FPGA 수요를 이끄는 디바이스 제품. 디바이스 하면 뭐가 생각하죠? On-device AI에 대한 기대감. 그걸로 인해서 제주반도체를 강남선비가 11월 7일, 고영을 12월 11일 말씀드린, 그냥 간단하게 대충 말씀드린 게 아니고 계속 매수하라고 그랬어요. 제가 사실 포스코홀딩스는 이게 안 된다 된다의 개념보다 오래 걸리니까 제주반도체를 사면 여러분들 장기 수익률 측면에서는 더 좋을 수 있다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사실 많은 분들이 빅데이터클럽 멤버십 문의를 해주셨는데요. 요즘에 이제 또 99만원에 바로바로 가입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자, 보시면은 470%, 470% 무슨 얘기냐? 거의 6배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지금도 뭐예요? 그쵸? 자, 상승률이 이 정도 난다는 거는 이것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그 실제로 제주반도체 같은 기업이 여기서 보시면은 한 번도 이렇게 엄청나게 쉽게 얘기하면 폭풍처럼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풍. 폭풍 하니까 이제 폭풍 속의 주라는 이제 노래가 생각나는데요. 자, 폭풍처럼 올라갈 때는 우리가 이 폭풍이 막 휘몰아쳐, 태풍이 휘몰아쳐. 그러면 이 가운데가 제일 안전하다. 그 가운데를 뭐라고 하냐? 키포인트, 핵심. 자, 핵, 심. 핵심은 뭐예요? 제주반도체, on-device AI입니다. On-device AI. 자, 핵심은 on-device AI. On-device AI 하면은 뭘로 최근에 또 12월 11일에 고영 같은 거 제가 말씀드렸죠. 그죠? 그죠? 여기서, 그죠? 여기서도 말씀드리고, 여기서 계속 괜찮다. 여기서 또 사라. 그죠? 의료 로봇도 있습니다. 고영은 의료용 로봇도 있어요. 근데 AI, on-device AI 반도체로 고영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왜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메커스를 매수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할 필요가 있겠는데, 실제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최근에 밀리의서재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리면서, 그쵸? 여러분들 밀리의서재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렸어요. 밀리의서재는 이제 구독 플랫폼이다 해서 밀리의서재가 지금 사도 나쁘지 않다는 얘기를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그제도 밀리의서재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리면서 지금 밀리의서재의 독서 구독 플랫폼으로 침투율이 7%뿐이 안 됩니다. 침투율이 7%뿐이 안 된다는 거는 과거에 처음에 구독 서비스로 가장 크게 성공한 게 스포티파이입니다. 제가 처음 스포티파이를 쓸 때가 제 나이로 33인가였던 것 같아요. 한 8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예, 8년 전, 이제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사실 8년 전이었는데, 그쵸? 7, 8년, 7, 8년, 9년 뭐 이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넷플릭스가 성공을 합니다. 그쵸? 성공 속도가 요즘에 이제 굉장히 빨라요. 그래서 사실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이 굉장히 나쁜 평도 있지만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뜻만큼은 맞습니다. 사실은 young and rich가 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근데 생각을 바꿔야 돼. 자꾸 이제 에코프로 좋다, 포스코홀딩스 좋다, 그 꼰대들한테 이용당하는 거예요, 선생님들. 이용당하는 겁니다.
제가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싶냐면, 존땡 선생님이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들 다 존버 정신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안 좋은 주식 사놓고, 안 좋은 주식이라는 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사놓고 올라가지 못하면 안 좋은 주식입니다. 에코프로 안 좋은 주식이에요. 제가 이제 증시는 AI 시대다 해서 다음 주 넷플릭스, 테슬라, IBM 이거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 에이오테크신스, HPSP, 메커스, 테크윙, 덕우전자, 네페스아크 등을 교육하고 또 공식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인터플렉스 같은 거 바로 상한가로 직행합니다. 인터플렉스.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이제 펨트론을 교육했어요. 23년 3분기 누적 매출액이 545억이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29% 증가했는데 24년에도 매출액이 866억, 영업이익이 152억으로 성장이 이어질 것입니다. 펨트론은 지속적인 R&D 통한 검사 장비에서 기존 SMT에서 반도체, 2차전지 등 영역을 확대하고 있고 비전과 엑스레이 장비 등을 모두 보유하고 있으며 이 펨트론이 갖고 있는 검사 장비를 주목해야 되는 거, 이거에 대해서 영상 초반에 또 말씀, 이게 검사 장비 이거 보셔야 돼요. 웨이지플레이션, 높은 인건비로 인해서 검사 장비에 조금 더, 그쵸? 국가별 꾸준한 인건비 상승은 검사 장비의 자동화 필요성을 자극하고 있어요. 리쇼어링, 미국을 비롯한 선진국들의 리쇼어링 정책으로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의 제조 공장들이 자국으로 회귀하고 있는 추세고, 이 역시 공장 자동화와 더불어서 자동화 검사 장비 수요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성능 개선과 사이즈 축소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고, 이게 이제 AI 반도체의 핵심인 거예요. 그러면은 검사 장비의 교체 수요, 신규 수요 확대에 대해서 주목하셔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우리 빅데이터 클럽 멤버십에서는 금요일 19일 오전 8시 되기 전에 교육을 해드렸습니다. AI 열풍에 불러온 새로운 반도체 제품의 등장, HBM, CXL 등이 대표적이고, CXL 관련주 제가 엑시콘 수익 내드렸고, 그렇죠. 네오셈 수익 내드렸고, HBM 관련해서도 큰 많은 종목들로 수익을 냈습니다. 국내 검사 장비 기업들의 주요 매출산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인데 2020년대 이후 2차전지 시장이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23년은 반도체 업황 부진으로 투자가 축소됐고 24년에 반도체 업황이 개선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펨트론이 강세를 보일 수 있고, 펨트론 얘기하면서 제가 말씀드린 게 SMT 장비에 대해서 우리가 주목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SMT 관련해서 또 제2의 제주반도체가 될 만한 기업이 있죠. 그러면서 사실 오늘 제가 교육해드린 게 이제 금요일 1월 19일 금요일 오전 8시 16분에 인터플렉스가 스마트 반지 웨어러블 K 갤럭시링 공개. 여러분들이 갤럭시링, 여러분들 이거 보면 뭘 생각나세요? 지금 이번에 갤럭시링을 이걸 착 차면은, 이게 쉽게 얘기하면은 자, 반지의 제왕 갤럭시 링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거를 차면요, 심전도 센서. 이거 우리가 사실 이제 갑작스럽게 병이 걸리는 게 제일 무서워요. 이제 사실 저도 이제 나이가 많지는 않지만 40대 들어서면서 갑작스럽게 내가 몸에 무슨 문제가 생길까봐 그게 제일 약간 이제 두려워. 그럴 일은 없겠지만, 그쵸? 근데 이제 갤럭시링, 애플워치 이런 게 상식 확률적으로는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기는 거를 방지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사실 이제 워렌 버핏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워렌 버핏은 장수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워렌 버핏뿐만 아니고 이제 99세까지 산 그 워렌 버핏, 찰리 멍거 선생님 또한 오래 사셨기 때문에 성공 투자를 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도 오래오래 사시면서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는데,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이게 이제 금요일날 여기서 보시면 8시 16분, 이게 8시 16분, 8시 17분 이때 교육을 해드린 거예요. 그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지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인터플렉스 그리고 펨트론 같은 이런 장비, 반도체 장비 쪽 보셔야 되고, 그죠? 이제 사실은 QRT 같은 경우도 사자마자 큰 수익이 나왔어요. 보시면은 QRT 같은 경우도 이게 이제 장 전에 말씀드렸는데 사자마자 뭐 28% 수익 사셨으면, 인터플렉스 같은 경우도 시가 기준으로는 25% 수익, 펨트론 같은 경우도 여기서 보시면은 그쵸, 상당한 수익. 펨트론은 사실 제가 8,500원, 8,700원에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매수하라고 했던 기업입니다.